이 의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여긴 늘 자주 오는 곳인데 왜 그동안 그녀를 몰랐을까?
하늘에서 천사 같은 여자가 내 옆에 왔어요. 진짜 목숨 걸고 그 사람한테 모든 거를 걸 것 같은.
우진이라는 캐릭터도 굉장히 독특한 설정인데 이수라는 캐릭터는 제가 볼 때는 한 수 위인 것 같아요. <laughs> 매일 변하는 남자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게 과연 그 마음이 가능한 걸까? 처음에 말이 안 되는 설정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제 세계에 와 있고요. 매일 변하는 김우진이라는 사람이 정말 같은 한 사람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사랑스럽더라고요.
아, 미안해. 아니야, 아니야.
이런 직업을 참 감사하게 생각하려고요.
왜? 괜찮아요. 상대 배역이 너무나도 아름다우신 한효주 씨라서 반드시 해야 되겠다.
효주 씨가 굉장히 고생 많이 했으니까요.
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판타지 설정이긴 하지만 그 영화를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실제라고 느껴지게 하는 그런 영화들 보면서 진짜라는 마음을 가지고 연기를 해야겠다.
처음 보는 사람이 우진이라고 하는데 낯설죠. 그 낯선 눈을 감출 생각은 하지 마라. 제 그 잔인한 가이드에도 잘 따라와 줬던 것 같고요.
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 감독님?
우진 역할을 맡은 이 수많은 배우들이 현장에 와서도 바로 적응할 수 있게끔 또 현장 분위기를 조성을 해나가는 능력이 탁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